94대 6. 이게 의미하는 게 뭘까요? 94대 6.
가정에서의 남편과 아내 실질적인 권력의 비율.
아내분이 94?
아내가 94인가요?
<laughs>
<laughs> 고백하게 됐네.
그런 것 같은데. 와, 94대 6?
94대 너무 너무 one side하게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는데.
너무 치우쳐져 있죠.
94대 6.
자, 이 94대 6은요. 골다공증 환자의 남녀 비율이에요.
어?
골다공증 환자의 남녀 비율이에요.
어?
잠깐만.
그러니까 94%의 골다공증 환자는 여성이다.
아니 왜 또 여자야?
그러니까 골다공증이 왜 이렇게 압도적으로 여성에게서 많이 나타나는 걸까요?
나는 답을 알 것 같은데.
왜요?
알짱하면서 내가 많이 배웠거든요.
예.
그 여자만 있다. 여성 호르몬 때문에 그런 것 같아.
여성 호르몬?
맞죠? 맞죠?
정답.
내가 알짱이라서 많이 배웠다니까.
그러네요. 진짜 알짜네.
많이 배우시고 눈치도 굉장히 좋으세요. 그러니까 여자만 압도적이면 대부분 진짜 여성 호르몬 때문인 경우가 많거든요. 우리가 뼈 같은 경우는 워낙 단단한 무기질이 주로 있다 보니까 한 번 만들어진 뼈 가지고 평생 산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요. 실제로는 그게 아니라 오래된 뼈는 끊임없이 녹이고 새로운 뼈를 다시 재생해서 만들게 되거든요. 그래서 이때 여성 호르몬이 하는 일이 뼈를 만드는 조골세포라고 하는데 뼈 형성하는 세포의 기능은 잘 유지를 시켜주면서 오래된 뼈를 녹이는 뼈 파괴 세포의 활동은 억제하는 일을 해줘요. 문제는 완경 전후가 되면 이런 역할을 해주는 여성 호르몬의 분비가 확 줄어들게 되죠. 그렇다 보면 그동안 눌러줬던 뼈를 녹이는 세포들, 그러니까 파골세포가 갑자기 확 활성도가 올라가게 되면서 이전보다 새로운 뼈를 더 많이 녹여내게 되는 거예요. 그러면서 중년 여성분들에게 골다공증의 발병이 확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죠.
그렇군요. 예.